네, 안녕하세요. 토쟁이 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마지막 사 일간 집중이라는 주제로 일 분 팁에 대하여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백이십구 회 시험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설 명절 이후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번 시험을 안 보려고 하시는 건 아니시죠? 시험은 무조건 보셔야 합니다. 공부가 덜 되었는데 백삼십 회에 볼까? 어차피 공부해봐야 안 될 텐데 그냥 놀러 갈까? 모든 예비 기술사님들께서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. 혼란스러운 마음이 있을 때마다 처음 기술사를 도전하게 된 이유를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자랑스러운 아빠가 되기 위해서, 직장에서는 존경받는 선배가 되기 위해서, 명함에 일곱 글자를 새긴 내 모습을 상상을 한다든지 수당이나 진급, 반드시 시험을 보셔야 하는 이유입니다. 시간이 가용하신 분들은 남은 사 일 동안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가 되겠는데요. 매일 백 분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잘 쓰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시간 내 작성이 가능한지 백 분이라는 시간에 최대한 적응을 해보시는 겁니다. 금요일 날은 가급적이면 연습을 지양하는 게 좋겠습니다. 시험 보기 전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백이십구 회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